저희를 축복해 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아름다운 일상과 교사의 축구로 교주를 지켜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모든 바람과 파리와 역사의 아픔을 겪어도 저결하지 않고 인명의 삶을 기해로 저희 조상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지켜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제주가 지난 세월의 고통을 듣고 일어나 참된 평화의 섬이 되게 하여 주소서. 이제 참된 평화를 믿게 하여 저희가 이길적인 평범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여 주소서. 눈앞에 이익을 추구하며 개발을 풀어가되어 주님께서 은혜로 인해 주신 자연을 무분별하게 파괴하고 훼손하는 분을 도와주않게 하소서. 미안해 늦게 하시는 자라니 절도이자하 평화를 기원하는 주님 기도해 주소서. 그를 덮는 자는 모두 서로 나간다는 분노의 말씀을 받고 인간들이 만든 무기와 힘의 애기하기보다 주님의 자비와 권능에 의지하게 하여 주소서. 주님께서 선수 민족들 사이에 재판관이 되시고 수많은 백성들 사이에 심판관이 되어 주소서. 그러면 저희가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듭니다. 주님, 이 제주가 세상에 참된 평화를 실현하는 낙원이 되게하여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